안녕하세요. 2월 7일 성경 말씀입니다. 구약은 출애굽기 32장, 33장입니다. 32장의 내용은 불순한 경배의 예표인 금송아지 경배와 불순한 경배를 처리함과 하나님의 마음의 갈망을 따른 모세의 중재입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아론에게 이르러 가로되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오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단을 쌓고 이에 공포하여 가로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숭배하며 그것에게 희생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곧은 백성이로다.
그런즉 나대로 하게 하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으로 이르기를 여호와가 화를 내려 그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고 인도하여 내었다 하게 하려 하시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주를 가리켜 그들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나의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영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증거의 두 판이 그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편 저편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의 떠들음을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가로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나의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 대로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의 만든 송아지를 가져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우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네게 어떻게 하였기에 네가 그들로 중죄에 빠지게 하였느뇨.
아론이 가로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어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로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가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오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그 친구를, 각 사람이 그 이웃을 도륙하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3,000명 가량이 죽임바 된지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그 아들과 그 형제를 쳤으니 오늘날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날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의 죄를 속할까 하노라 하고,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그는 내가 내 책에서 지워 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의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33장의 내용은 하나님의 친밀한 동반자 모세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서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기를 네 자손에게 주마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중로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 황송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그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순식간이라도 너희 중에 행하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단장품을 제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일을 알겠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 단장품을 제하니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섰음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경배하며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그 수종자 눈의 아들 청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나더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컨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로 편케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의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가로되 원컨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반포하리라. 나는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가라사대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네 곁에 한 곳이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섰으라.
내 영광이 지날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신약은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까지입니다.
모든 민족에 관하여 그리스도께서 오시어 영광 가운데 보좌에 앉으심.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자기의 영광 안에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입니다.
모든 민족을 모아 심판하심.
모든 민족이 사람의 아들 앞에 모이게 될 것이고 목자가 양들을 염소들에게서 갈라놓듯 그가 그들을 서로 갈라놓아
양들은 자기 오른편에, 염소들은 왼편에 둘 것입니다.
그때 왕이 자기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할 것입니다. 오시오, 내 아버지의 축복을 받는 사람들이여, 창세 때부터 여러분을 위하여 예비된 왕국을 상속받으시오.
왜냐하면 내가 배고팠을 때에 여러분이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말랐을 때에 나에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나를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나에게 옷을 입혔으며 내가 병들었을 때에 나를 돌보아 주었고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나를 찾아와 주었기 때문이요.
그때 의인들이 그분께 대답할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배고프신 것을 보고 잡수실 것을 드렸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렸습니까?
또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을 입혀 드렸습니까?
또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주님을 찾아가 뵈었습니까?
그러자 왕이 그들에게 대답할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하오. 여러분이 이들 중 한 사람, 내 형제들 중 가장 작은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나에게 해준 것이요.
그 후에 왕이 또 왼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할 것입니다. 저주받은 사람들아, 너희는 나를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에게 예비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거라.
왜냐하면 내가 배고팠을 때에 너희는 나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내가 목말랐을 때에 나에게 마실 것을 주지 않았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나를 영접하지 않았고, 헐벗었을 때에 나에게 옷을 입히지 않았고, 병들고 감옥에 갇혔을 때에 나를 돌보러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때 그들도 대답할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배고프시거나 목마르시거나 나그네 되시거나 헐벗으시거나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서도 섬기지 않았다고 하십니까?
그러자 왕이 그들에게 대답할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 가장 작은 사람들 중 한 사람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다.
이들은 영원한 형벌에 처해질 것이지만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은 아침 부흥 양식입니다.
네 생물의 동역. 4주 2일. 아침의 누림. 에스겔 1장 9절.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11절. 그 얼굴은 그러하며 그 날개는 들어 펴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 12절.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우리는 네 생물이 어떻게 동역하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네 생물은 각각 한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북쪽을, 하나는 남쪽을, 하나는 동쪽을, 하나는 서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네 방향을 향할 때 펼쳐진 두 날개가 인접한 생물의 날개에 닿아 사각형을 형성합니다.
에스겔서 1장 12절에서 각 생물은 앞으로 곧게 나아갑니다. 그들은 돌이켜 가지 않고 어떤 이는 후진합니다. 즉 뒤쪽으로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생물들 중 하나가 북쪽으로 진행할 때 남쪽을 향한 생물은 반드시 뒤로 움직이면서 후진해야 합니다. 이같이 하나가 앞으로 곧장 진행하면 반대쪽의 생물은 후진합니다. 이와 동시에 다른 두 생물은 반드시 옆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하나는 옆으로 움직여 왼쪽으로 나아가고 또 다른 하나도 역시 옆으로 움직여 오른쪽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생물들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든 아무도 방향을 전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는 다만 앞으로 곧장 가고 하나는 뒤로 움직여 후진하고 양옆쪽은 옆으로 진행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교회 생활 안에서 필요로 하는 동역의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어떤 형제 자매들은 함께 동역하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들은 떨어져서 자기들 나름대로 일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들이 떨어져 있다면 고통을 겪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일단 동역하면 거기에는 일종의 고통이 따릅니다. 동역 안에는 자유나 편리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동역은 우리가 방향을 전환하지 못하게 합니다. 어떤 사람이 혼자서 움직이면 처음에는 북쪽으로 진행하다가 방향을 돌려 동쪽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나중에 다시 돌아 남쪽으로 진행하고 결국에 다시 한번 돌아 서쪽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그는 여러 번 방향을 바꾸어 여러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역 안에는 이와 같은 방향 전환이 없습니다. 오히려 누가 앞으로 곧장 나아가면 그와 동역하는 이들은 후진하거나 옆으로 진행합니다. 교회 봉사에서는 각자가 자신의 기능과 위치가 있습니다. 각자가 다만 자신의 기능과 위치에 따라 앞으로 곧장 나아가면 됩니다. 다른 방향으로 진행할 필요가 있다면 다른 이들이 그것을 돌볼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방향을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교회 생활 안에서 우리는 모두 곧장 앞으로 걷는 법뿐 아니라 뒤로 가는 법과 옆으로 걷는 법도 배워야 합니다. 비록 이것이 매우 어색해 보이지만 우리는 모두 이 공과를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동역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어떤 형제 자매들이 모든 것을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전혀 하지 않으려는 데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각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생물들이 움직일 때 그들은 곧게 앞으로 가고 돌이키지 않습니다. 한 생물이 앞장서서 동쪽으로 곧게 행하면 다른 생물들도 이 방향으로 행합니다. 이것은 모두가 동역 안에서 합당하게 기능을 발휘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교회 생활에서 각 지체마다 자신의 기능이 있고 자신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앞으로 곧게 움직이며 다른 어떤 것을 하기 위해 방향을 바꾸지 않습니다. 한 번에 오직 한 생물만 앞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 움직일 때 다른 생물들은 돌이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뒷걸음질이나 옆걸음질을 합니다. 생물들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든 간에 하나는 앞으로 행하고 다른 하나는 뒷걸음질을 하고 나머지 둘은 옆걸음질을 합니다. 따라서 뒷걸음질이나 옆걸음질을 하는 이들은 앞으로 움직이는 생물에게 보조를 맞춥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모든 일은 십자가를 통해 그 영에 의해 하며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해 다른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공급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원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주여 나를 내 자와 육에서 구원하여 성도들과 건축되어 영광 나타내게 해. 나의 악한 성질 교만 단독에서 구원하여 나를 주 순종케 하여 안식처 삼으소서. 흐르는 생명 공급이 자라고 변케 하네. 나의 위치에서 힘써 성도들 온전케 해. 다른 사람 밟지 않고 내 본 것 하는 모든 것 주 위에 다 바쳐 이래 주님의 몸 건축해. 머리를 붙듦으로써 상합하고 연합해 그리스도 풍성 누려 주의 풍성 충만해. 온전한 사람 이루어 장성한 분량 차도록 넓고 긴 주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도다.